스톤 리더를 얻어라!
자, 여기다.
여기가 바로 음. 조련사 시험을 치는 곳?
어, 동굴 안에는 사나운 펫이 있단다. 그 펫을 물리치고 동굴 끝에 다다르면 제단이 나올 거야. 네가 펫을 아끼는 마음이 진실하다면 스톤 리더의 정령의 힘이 깃들게 될 것이다.
저야 항상 진실하죠. 그치?
뭐가?
에? 그럼 다녀올게요, 촌장님.
음,
가자.
뭐가?
<laughs>
뭐가 뭐가?
에, 잘할 수 있으려나?
동굴 안이 꽤 추운걸.
뭐가?
어? 우와, 얼음까지 얼었잖아.
뭐가? 뭐가?
<laughs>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잠깐만 기다려. 됐다. 어? 저, 저건! 동굴에 사나운 펫이 저 녀석이었구나. 뭐가? 네가 나설 차례야! 뭐가? 괜찮아? 어떡하지? 어? 어? 그래! 좋아! 좋았어! 괜찮아? 뭐가? 이제 도착한 것 같아. 이곳이 촌장님이 말씀하신 제단. 이제 이 석판을 올려놓기만 하면... 어? 뭐야?
걸렸지롱.
모가로스의 새끼는 우리 거다.
이, 너희들 그 펫도둑!
에헤, 누구 보고 도둑이라는 거야?
너야말로 우리가 훔친 걸 훔쳐갔잖아.
모가를 돌려줘!
이제 저번처럼 도망 못 간다. 채!
이제 우리 무서움을 알겠지? 돌아가자.
그래.
안 돼! 모가는 소중한 내 친구란 말이야! 예.
펫을 진정으로 아끼는 자여, 그대를 이 땅의 조련사로 명하노라.
이, 이것이 스톤 리더? 조련사의 이름으로 너를 펫으로 삼겠다!
어? 어떻게 된 거지?
이게 모가의 펫스톤?
에이, 감히 이상한 수를 쓰다니!
받아라!
차!
저 생쥐 같은 녀석이!
야, 잡아!
아무것도 안 보이잖아.
나와라! 나의 펫 모가!
무슨 일이지?
잘했어, 모가! 야호! 나도 이제 진짜 조련사라고!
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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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? 이건 어때 저건 어때 나는 어때? 우리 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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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께라면 꽤 멋질 거야.
길어.
크크크 자꾸만 웃음이 나와. 같이 있기만 해도 크크크크 갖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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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 갖고 싶어. 넌.